자, 그리고 이어서 보여드릴 제품은 로렉스 여성시계 데이저스트.
로렉스. 이 브랜드가 언제 나오냐 그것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그렇죠.
상징이죠, flex의.
자, 이름이 데이저스트라는 이름은 뭐 날짜가 표기가 되니까 데이저스트라는 뭐 이름이 붙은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여성 시계고요. 28mm죠? 네, 제가 알기로는 28mm로 알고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26mm.
네, 수정 들어왔습니다. 26mm.
네, 26mm입니다.
예.
네, 26mm 제품이고요. 자, 요거 뭐 로렉스 무슨 뭐 설명이 필요합니까?
그죠? 요새 사실 다들 막 어디 가서 유행어처럼 막 쓰고 있잖아요. Flex, flex, flex. 사실 이게 롤렉스에서 나왔다는 말도 있어요.
예. 그렇죠.
예.
Flex가 뒤졌다.
예. 롤렉스를 해야 flex 하는 거죠.
야, 지렸다, 쌌다.
예. 예.
야, 멘트, 야, 멘트 죽였다.
<laughs> 예. 예.
그래서 뭐 거두절미하고 요거 바로 상세히 이렇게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따라다라따
따라라라.
따라라라띠디딘. 네.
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로렉스 데이저스트, 네, 여성시계 26mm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용두 부분에도, 자, 이제 빼볼게요. 네, 용두 부분에도 이렇게 로렉스 고유 마크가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요. 되게 이 밴드 여러분들 되게 그 럭셔리한 그 다른 타 시계 밴드들이 많이 카피하고 있죠. 롤렉스만의 안에 이렇게 3단으로 또 미세하게 이렇게 시계줄이 이렇게 고유의 로렉스 보여주고 있고요. 참 이게 여성 시계인데도 불구하고 좀 묵직해요. 네, 묵직하고 이 무브먼트 자체가 굉장히 내구성이 좋은 무브먼트이기 때문에 또 로렉스 로렉스 하는 거죠. 자, 10포인트.
텐포인트 소개해 주세요. 텐포인트.
네, 여기 앞면 보시면 10포인트입니다. 네, 로렉스 10포인트. 왜냐? 여기 안에 시침이 전부 다 다이아로 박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일반 데이저스트보다도 가격이 조금 나간다는 점 여러분들 아시고 계시면 되고요. 자, 뒤쪽 보여드릴게요. 네, 뒤쪽 깔끔하게 그냥 이렇게 싹 또 로렉스 각인 박혀 있고요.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이거 지금 굉장히 좀 약한 힘으로 해도 충분히 이렇게 껴줄 소리 돌리세요. 소리. 네, 끼워줄 때는 되게, 네, 소리가 아주 깔끔하게. 자, 요거는 이제 오토매틱입니다. 시계 오토매틱. 자동으로 이렇게 따로 뭐 이렇게 약을 주지 않아도 굴러가는 시계죠. 무브먼트는 로렉스 2235 무브먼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 또한 뭐 overhaul, polishing 다 완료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기스가 거의 뭐 보여지지 않죠. 네.
자, 그리고 power reserve. 이렇게 시계를 안 차고 있어도 이게 알아서 굴러가는 시간, 그거를 power reserve라고 하는데요. 그거는 48시간. 네. 시계를 안 차고 있어도 이 시계가 48시간 동안은 움직인다는 소리예요. 네, 그래서 48시간 동안은 power reserve 보여준다는 점. 로렉스가 되게 유명한 이유가 내구성이 좋아요. 고장이 잘 안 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정말 그게 매물로도, 네, 진짜 실매물가로 거래가 될 수 있는 점은 이 로렉스 회사에서 정말 엄청난 내구성이 좀 튼튼한 그 무브먼트, 진짜 그 무브먼트가 되게 유명하다고 보면 돼요. 네. 이 로렉스란 뜻이 정교한 시계라는 뜻이거든요. 그만큼 굉장히 튼튼하고 정교한 시계로 유명하다는 점. 네, 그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렸고요. 근데 요 제품 지금 현재 중고로 판매하고 있는 거잖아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예, 이 까르띠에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풀 박스랑 보증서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로렉스 시계는 이 전주인분께서 어떻게 박스만 어디다가 이렇게, 예, 파셨는지.
박스를 엿바꿔 드셨나봐요.
예. <laughs> 그래서 이거는 지금 현재 박스는 지금, 예, 구비가 안 돼 있는 상태고요. 이제 보증서랑 시계만 이렇게 갖춰지고 있습니다.
네, 시계와 지금 개런티 카드, 품질 보증서는 있습니다, 여러분.
예. 예, 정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케이스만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저번에도 저희가 설명을 드렸지만 이게 혹시라도 어디서 감정을 받으셨을 때 가품일 경우 사장님께서 그 사신 가격이 200%를, 예, 보상을 해드린다고 하니까요.
네. 네.
예, 절대, 예, 가품일 일은 없고, 이걸 로렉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기 어디 롯데마트 가서도 감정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네, 믿고 사셔도 되고요. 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이거를 정품인지 가품인지 확인할 방법은 뭐 여러 군데 많으니까. 예.
네, 그러니까 뭐 케이스에 뭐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 아, 난 필요 없다.
예.
뭐 케이스 뭐 이쁘긴 하지만 뭐 있어도 그만, 나한테는 없어도 그만 괜찮다.
그래요. 뭐 케이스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저희가 또 중고 제품이다 보니까, 예, 그럴 수 있다는 점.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지금 몇 년식이죠? 2005년 제품이거든요.
사장님, 근데 이거는 개런티 카드는 근데 왜 개런티 카드인가요?
바라겠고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laughs> 네.
뭐 아시는 게 있으세요?
<laughs> 사장님 제가, 예, 질문만 던지면 이게 당황해 하시는데, 예.
아니, 뭐, 명품 뭐 감정사신데 모르는 부분이 의외로 많아요.
예. 예. 갑자기 궁금해졌네요. 예.
자, 그리고 이렇게 품질 보증서를 담은 이게 되게 가죽으로 또 럭셔리하게 돼 있어요.
예, 예, 예. 전 이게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약간 뭐 웃긴 게 이거 막 수납 공간도 있거든요.
명함 지갑 같이, 예, 생겼어요. 예.
그래서 이거 막 카드 지갑으로 써도 될 것 같아.
예, 여기 또 이게 로렉스 그 크라운 로고, 예, 로고도 박혀 있고요. 예, 이것도 참, 예.
그러니까요.
너무 예뻐요. 예, 그래서
이런 표현을 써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뽀대가 난다. 예, 케이스도 <laughs> 예.
예, 뽀대 나는, 예, 이거,
그냥 개런티 카드 케이스인데, 예, 굉장히 명품 카드 지갑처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여기 또 이렇게 마감도 탁 예쁘게 되어 있고.
예.
자, 요거 이제 가격 이제 한번.
가격이 제일 중요하죠.
자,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린 이유가 그래서 가격이 좀 더 네고가 돼 있습니다.
예.
자, 네.
그죠. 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우리 로렉스 손목시계
그렇죠. 요거 데이저스트 2005년판, 예, 10포인트 다이아도 박혀 있습니다.
10포인트. 예.
요거 백화점 가격이 현재 650만원.
50만원.
예.
와. 이거 뭐 거의 옵션 다 뗀 모닝 한 대 값이네요.
650만원.
예.
아, 그렇죠.
예, 약간 에어컨 약간 약하게 나오는 모닝.
<laughs> 야, 예.
약간 그 정도 가격인 것 같은데. 예.
원래 로렉스가 보통 1,000만 원 이상 넘어가죠.
예. 예, 남자 시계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은 참 이런 게 부러워요.
예.
그래도 650만 원.
예, 여성 시계는 진짜 많이 저렴해요.
예.
진짜.
예.
그러면서 이 로렉스를 가질 수 있다는 거 되게 메리트잖아요.
예. 저는 로렉스 살려면 적금 부어야 돼요. 몇 년일지도 모르겠고.
그렇죠.
예.
진짜 짜장면 사 먹을 돈이 있네.
부럽습니다. <laughs> 아무튼 매장가 한번 또 알려주시죠.
네, 백화점 가격 650만원인데요.
예. 50만 원. 예.
지금 매장가, 자, 이거 얼마냐? 450만원입니다.
450만 원.
네.
롤렉스가 450만 원.
네. 무려 200만원이 지금 빠져 있는 상태예요.
예. 예.
이거 정말.
그리고 로렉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유명한 게 저는 잘 모르지만 한번 사고 나면은 어떤 모델은 가격이 더 지날수록 오르기도 하고, 그래서 최소한의 그 변동 폭이 되게 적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제가 중고 매물로 내놨을 때
예. 그러니까. 이게 케이스가 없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무려 200만 원이 빠져 있습니다.
200만 원.
요거는 케이스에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이면 이거 되게 메리트 있는 거예요.
네. 사장님, 근데 혹시 롤렉스도 10% 가능한가요?
지렸다, 쌌다.
댐.
나 지금 살짝 지렸어 지금.
여러분, 롤렉스도 10%가 된다고 합니다.
추가 10% 또 된답니다.
네. 와.
그럼 이거 그냥 딱 400 느낌이죠.
예, 거의 400에 가져가시는 거예요.
400, 거의 400에 그냥 가져가시는 거예요.
예, 롤렉스. 예, 데이저스트 10 포인트. 예, 다이아도 박혀 있는 거고요. 이거를 400만 원 돈에 여러분, 예, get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야, 이거는 정말 대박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만 이거 이렇게 착한 가격에 이런 까르띠에 로렉스 가져가시면 안 되잖아요. 저희도 잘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들 구독 <laughs> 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네.
네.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J&J 중고 명품샵에서는요, 매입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예.
네, 물건 파실 분들, 네, 많이 많이, 네.
예. 예, 안 쓰시는 로렉스, 버리실 로렉스, <laughs> 안 쓰실 로렉스, 예, 그런 거 있으시면은, 그런 거 있기도 힘들긴 한데요, 사실.
안 씻으시는? 네.
예, 급전 필요하신 분들, 예, 바로 땡겨드리니까 상태 좋게 한번 갖고 와보시길 <laughs> 권장드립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너도해플렉스 개그맨 이종수.
댄서 마오철이었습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